보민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보민이가 말로 해봐. 이거 뭐지? 보민이가 말로 해봐. 맞아, 딸기. 걔 이거 뭐야? 보민이가 말로 해봐. 포도. 음. 이거는 뭐야? 보민이가 말로 해봐. 다시. 바나나. 맞아, 바나나. 어, 이거는 뭐야? 말로 해보게. 뿔, 블루베리지, 블루베리. 이건 체리. 체리. 이거 뭐야? 이건 뭐야? 맞아, 배. 배, 보민이 배도 여기 있어. 자몽, 망고, 망고, 멜론. 네, 이건 뭐야? 이거 보민이가 말로 해봐. 고구. 맞아, 고구마까지 해봐. 고구마. 마, 마 해봐, 마. 맞아, 고구마. 아, 옥수수. 맞아, 옥수수. 이거, 이건 뭐야? 감자. 이거 뭐야? 다시 말해. 그거 뭐야? 맞아, 옥수수. 그거 뭔데? 그거 뭐야? 고구. 고구. 이거는? 풀. 이거는? 맞아, 배. 요거는? 뭔데? 우리가 알려줘. 바나나. 이건 뭐야? 사과. 사과 해봐. 사과. 그냥 사과. 어, 이제, 이제 <laughs> 졸려? 이제 졸려? 이제 그만할까? 포도. 그거 뭐였어? 방금 엄마 알려줬지. 어머! 레! 음. 그거 뭐야? 고양이. 야. 아고 잘 자. 잘 자도 해줘. 잘 자. 어, 무당벌레. 아고 이제 집에 가라고 하자. 아고 이제 집에 가세요. 아고야 안녕. 어, 아고 인사 또 할 거야? 아고, 아고, 아고 간대. 아고, 아고 안녕. 응. 아고, 아고 간대. 아고 잘 자. 고기도 잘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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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물 먹고 잘 거야? 나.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이지. 불 껐는데 안 보이지. 자, 사랑해. 음, 빠빠이. 음. 음.